뭐라고?
오늘 어디 갈 거예요?
키즈카페.
네, 갑시다. 출발!
고고고! 신나게 쿵, 쾅, 쿵, 쿵, 쾅, 쿵, 쿵, 쾅, 쾅, 쿵, 쿵.
나경, 고고!
고고!
또 몰라요.
나금 키즈카페 갔어. 어디 키즈카페? 다은이 왜 그러지?
엄마 간다 그러면. 엄마 간다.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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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이!
오줌쟁이! 아, <laughs> 심하려워 또?
아니, 그런 거 아니야.
응가?
가요?
아?
어제 가요.
아, 저 올라가서 타야지. 자, 올라가자. 간다, 간다. 으아! <laughs> 아, 재밌다. 잘 가.
시작. 둘이 손잡아. 시작. 손잡고 뛰어봐, 둘이. 둘이 시작. 엄마 힘들어 이제. 엄마 조금 쉴게. 쉬고 또 다시 하자.
<laughs> 그래서 이제
다은이가 밖에 혼자 있어 가야 돼. 엄마 없이. 다은이 데리고 와야 돼. 무서워요?
옳지.
엄마 무서워.
와, 오잖아.
괜찮아.
우와!
오,
우와! 엄마 되게 용기 냈어, 지금.
어, 진짜.
우와! 가자. 가은이 손 넣고 빼고, 손 빼고.
다은이 뭐 어디?
다은이 뭐 차. 아니면 그림 그릴 거야. 응? 뭐야?
<laughs>
아니면 바닥에 앉아서 해도 되고.
바닥이야.
나경, 너무 잘 그렸다. 최고.
여기서 찾아. 여기 또 있네, 여기.
너는 아무것도 안 하고 링키 같대.
그랬군. 응, 그거 해놔.
고고
고고!
고고 뭐뭐.
마겸이 왔어? 아이고, 마겸아 안 추워? 아,
<laughs> 안녕.
왔어? 마겸아.
안녕.
어서 와.
와, 여기도 장난감 천국이야.
노래 한 곡 가세요.
<laughs>
엄마 얘 누구예요?
밀크.
밍크.
아니, 밀크.
밀크.
아.
아, 나 마우스로 봐야지.
엄마 빵. 엄마 빵.
여기, 여기. 아,
나우리.
찾았다. <laughs>
유튜브인가?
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름이 뭔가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름이 뭔가요?
안녕하세요.
안나겸, 그 옆에. 삥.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윙크.